근데 이렇게 복장도 되게 이제 한, 한식, 한, 한국식.
이거 생활복장. 아니 아니 내, 내 생활.
근데 여기 핸드폰에서 음악이 외국 음악이 나와가지고 에미넴이 나오고.
에미넴 동서양의 만남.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여기는 바로 인사동 거리입니다. 오늘 제가 왜 이 인사동까지 나왔냐, 여러분 한글날이에요. 한글날. 세종대왕께서 물려주신 아주 훌륭한 문화유산, 이 한글에 대해서 좀 더 느껴보고자 뒤에 보이는 이 그림은 일월 오봉도라는 그림이고요. 일월 오봉도의 가운데에는 왕이 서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 오프닝 전에 어떤 분이 어, 이벤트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마패를 좀 가지고 있는데 일월 오봉도
여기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
모릅니다.
임금이죠.
아, 일용 오봉도.
일월, 일월 오봉, 해와 달,
해와 달의 오봉, 오봉이 있는 그림.
오봉. 거기에 가운데 있는 분이 왕, 황제. 나는 황제의 명을 받고 움직이는
암행어사. 어? 어, 이거 잠깐.
술도야.
아.
돈보다 정.
돈보다정 식당 이름인가요? 아니면 아, 아 그럼.
아니. 진리 즉 인생의 목적은 창조주 칭찬이니라. 말 세 마리.
아.
이거 만드는데 돈 존나게 들어.
근데 이거 기념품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구입하신 거 아닌가요?
내가 만든 거라.
아, 정말요?
어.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 있고 종이가 있는데 플라스틱을 내가 삼십 개를 내가 줄 테니까 하나 받아봐요.
네. 네.
공짜로.
아, 마패를요?
어. 여기서 거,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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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주시면 저희 다른 분들 나눠드려도 되나요?
어, 걸어서 일 분 걸려.
가요? 뭐 배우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죠, 선생님?
다 배웠는데 배울 게 있어.
아, 배운 게 배울 게 없죠?
지금 실천을 하고 있잖아. 근데 더 이상 뭘 배우냔 말이야.
맞습니다.
그럼.
가시죠.
아, 반찬, 밥 만들 필요 없어. 먹으면 되는 거요.
맞습니다. 손에 들고 계신
아유, 열면 안 돼.
얼마 안 돼요?
내가 열해.
아, 궁금해가지고. K무당.
없을 문자, 뒷강자, 노스라는 뜻이야.
그래야지.
K는 내가 성이 강가니까 이니셜이 K.
한국. 박시성이시면 P 무당이셨거든요.
뭐 그래도 되지. 이 글씨 쓰는데 십오만 원. 열린 출방에서. 독자가 십오만 원.
삼십만 원 들여서.
그럼. 왜냐면 요, 요 동네에서 간지가 빠지면 안 되니까.
근데 이렇게 복장도 되게 이제 한, 한식, 한, 한국식.
이거 생활복장. 아니, 아니, 내, 내 생활.
근데 여기 핸드폰에서 음악이 외국 음악이 나와가지고 에미넴이 나오고.
에미넴. 동서양의 만남.
음악은 에미넴을 들으시는데 복장은 또 이렇게 한국적으로.
우리가 하나잖아. 원래 하나잖아.
맞습니다.
지구가 두 덩어리, 한 덩어리지.
하정원입니다.
그렇지. 아, 좋은 거만 다 해야지. 뭘 가려.
네.
맛있는 것만 다 먹어야지.
네네.
맛없는 걸 뭐하러 먹냐고.
아, 이게 진짜 많으시구나.
이게 나중에는 값어치가 그럼 열 배, 천 배, 만 배까지 올라가.
와. 선생님 직접 제작하신 거예요?
그걸 누가 만드냐? 우리가 만드는 거야, 가치는.
정말 받아도 될까요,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돈보다 정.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 또 제 친구가 오늘 또 촬영을 한다니까 도와준다고 또 이렇게. 야, 이 누구야? 유명인이죠? 아, 이제 안경 써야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김풍입니다. 이거 지금 오늘 뭐 한글 뭐 협회에서 후원 받 그냥 하는 거예요?
전혀 없어요. 예, 예.
아, 그냥 좋은 좋은 의미로.
오늘 그렇죠.
아, 한글에 대해서 지금 세종대왕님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거밖에 없습니까?
집현전 학자들.
틀렸어요.
한석규?
틀렸어요. 정확히 따지면 한글은 주시경 선생님 겁니다.
네. 어? 소리가.
한글이라는 말 자체가 주시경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네. 아, 원래는 훈민정음.
원래는 훈민정음. 그렇죠.
나란 말쌈이 균국에 달아.
그렇죠.
문자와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그게 아니할세. 맞아요.
이런 정차로 어린 백성이 니레고절배이셔도
<laughs> 오, 그거 외우네. <laughs> 대단한데?
마침내 제 뜻을 실어 펴지 못하놈이 아니라.
와. 야, 이거, 야.
이런 절차로 내세로 스물여덟 글자를 맹가노니.
와. 다 뭐가,
그래, 오늘 기념품으로 마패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기 돈보다 정이라는, 아니 근데 이거 돈보다 정이라고 하니까 돼지고기집 같은데 그게 아니래요. 그래서 그분이 갑자기 따라오라고 해서 이거 선물로 오늘 주라고.
오. 이게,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그럼 우리 인사동 거리 한번 한글이
창피한 거. 아, 왜 이렇게 여기 올라와서 뭐 하는 거야?
한글 간판 한글 전용 거리 인사동 거리를 제 친구 정환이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환이는 그냥 오늘 아침에 축구하다 들어서 진짜 갑자기 온 거예요. 어, 어, 너무 감사해요. 여기가 인사동 거리예요. 한글로만 간판이 되어 있는 곳. 봐, 보세요.
야, 영어도 있어.
보세요. 여기도 벌써 딱 보면은 인사 코리아라고 웬만하면 이제 빌딩 간판들 영어로 하지 않습니까? 근데 딱 한글로. 자, 어디를 둘러봐. 어, 뭐야?
영어도 많은데.
어, 스포츠 웰컴. 우리 세종대왕님이 이런 걸 보시면 참 기쁘실 거야.
주시영 선생님도.
주시영 선생님도.
주시영 선생님 잊지 말라고.
네, 한글이란 이름을 붙여주신 분.
네, 네, 주시영 선생님도 엄연히 따지면은 어?
예.
지금 너무 잊혀져 있어요, 우리한테.
맞아요. 근데 나이키 입고 오셨네요?
저요?
예.
그렇죠.
예. 저도 사실 매직박 굿즈.
굳이 영어로 되어 있는 걸 입고 왔네요.
예, 예, 굿즈.
아, 한글로 할 법도 한데. 나야 뭐 갑자기 왔다 쳐더라도 본인은 한글날을 기획하고 왔었으면은.
<laughs> 아니, 한글이어도 이 굿즈 홍보는 필요하기 때문에.
아, 그래.
예, 예. 어? 붕어빵.
붕어빵이 많네.
하나씩 먹을까요? 아니, 게다가 또 한글 보세요.
붕어빵이. 와.
아가리 붕어빵입니다. 그냥 붕어빵이 아니에요. 여기 뒤에 이 식술들은 뭐죠? 왜 오신 거예요?
뭐 먹는다 그래가지고.
매너님 왜 오셨어요?
아, 아 한글 알죠.
한글 아세요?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이 창제를 하신
<laughs>
우크라이나에서 오신 분인가요?
아니 아니요.
우리 그 아르, 아름다운 어, 아름다운 그거죠.
<laughs>
한국 분이죠?
문자. 예, 맞습니다.
예. 고려인 지금 그런 느낌도 계시고.
어, 한 네 개? 안에 아이스크림이랑 이것도 올려주나 봐.
아이스크림에다가 와, 벌꿀이랑 오레오 쿠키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맛있, 맛있을 것 같은데?
와, 개당 얼마예요?
구천 원. 입을 벌리고 있어서 아가리. 이만 원을 계좌이체로.
왜 이만 원이야?
아, 이거 주시는구나.
사람 입이 몇인데?
빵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분인데 어떻게?
그냥 그 조금만 제 손가락으로 조금 먹 조금만 먹어봐도 될까요?
야, 일곱 분인데 어떻게 이만 원입니까?
아, 그럼 일 인당 하나씩?
아, 너무 많아.
아, 그럼 나눠 먹어?
아, 나눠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한번 드셔보십시오. 자, 한 분씩 받으세요. 한 분씩.
안 드실 분?
그냥 사람 수대로 해. 아니, 나 진짜. 나도, 나도 네 개, 내가 네 개.
아니 아니야, 내가 그럼 다 하나씩. 도저히 못 먹겠다. 아, 난 이거 손이 없다.
아니, 나.
또는 아이스크림 싫어한다. 이가 시리다. 아무도 없어요?
아, 예.
남기면 죽는다.
<laughs> 남겨.
남기면 뒤전이네.
안 남겨, 안 남겨. 아, 예.
아, 왜냐면 요, 여러분 요즘 음식물 쓰레기 문제가 심각해요. 안 남길 자신 있어요?
다 핥아 먹겠습니다. 예.
아니, 안 사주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야.
효자손.
효자손. 어, 절구도 있다.
저도 오늘 이 집에서 효자손을, 오늘 또 한글 특집이다 보니까 효자손 뒤에 made in 여기 있는 건 다 비슷한 거, 좀 다르게 생긴 거.
음. Made in China네요.
악어 이빨이에요. 이거 만 원짜리예요.
만 원.
이미테이션 우리나라 거 아니면 오천 원이에요. 이런 거요.
무슨 나무예요?
자, 이건, 이건 일반 나무고 이건 대추나무예요.
어, 대추나무예요?
그래서
와.
아, 비닐로 된 건 오천 원이고 요건 만 원.
예, 예, 예. Yes, sir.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거는요, 효자손의 끝판왕이에요.
와.
너무 시원해요. 악어 이빨.
어, 이거는 골프채인가요?
아니에요. 마사지 하세요. 자, 자, 잘 보세요.
어, 이걸로 마사지를.
콩나물이에요. 자, 살살 두드리세요.
네.
남의 주면 안 돼요.
아.
어, 너무 시원해.
어.
돌려서 하면 효자손 돼요.
어, 일거양득이네요.
예, combination and this one.
한번 쳐봐.
발바닥 뚫기면 심장이 좋아져. 연결돼 있어요.
아, 발바닥 때리면 심장이에요.
예, 그 다음에 손목 때리면 여기에 마비가 안 와요. 어, Rest.
아. 와.
이렇게 쓰면 돼요. 베러 하트 되겠습니다.
와. 아유.
백 스크래치.
아, 이거, 이거.
선생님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어, 이거.
야.
그리고 이건 자, broken English고, 자, 신경 쓰지 마요.
와.
오, Brooklyn English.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예, 자, 이거.
와, 이 선생님 잘 깎으시는 거예요?
아, 그랬으면 벌써 골로 갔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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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직접 깎으셨으면 벌써 골로 가셨대잖아.
아, 중요하죠.
제 옷에도 효자손이 또 이렇게.
아, 이건 효자손의 끝판왕이에요. 끝판왕.
예, 효자손 또 구입 안 할 수가 없죠. 이 효자손 옷은 오라운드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
자, 하루에 뭐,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또 저를 보고 계좌번호 예.
자, 여기 이천, 예, 여기 있습니다. 이천팔 년 보여주세요. 미국에서 오셨어요? 아메리카?
저요?
예.
한국 사람.
근데 이거에서 오늘 한참 뭐야, 근데?
아니 뭔가 이 쉐입이 한 외국인 쉐입이 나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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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느낌은, 느낌은 완전 아메리카야.
예, 아메리카예요.
아메리카 공화당 지지자 같아. <laughs>
어? 여기다 풍화! 어 봐봐. 스타벅스인데 한글로 적혀있잖아.
음, 음, 맞아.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한글 간판 거리 스타벅스. 그 찍어주세요. 아, 거 위에는 찍지 말고 씨, 아래 여기까지 잘라서 여기까지 찍, 여기 위에 다 이거 일본말 써있는데 어때요?
아, 근데 여기,
이런 걸 보니까 어떻습니까? 감상이.
이게 공실이 많냐, 여기.
어?
공실이 많아, 공실이. 너무.
뭐라고요?
응? 여기 봐봐, 공실.
아, 공실이 많다고? 빨리 코로나 이후에 어떤 이런. 근데 오늘 보니까 외국인 분들도 꽤 많아서 Welcome to Korea.
아, 이 공실 보면 남의 일 같지가 않아.
Please visit Korea again. 붕어빵도 하나씩 먹었는데 커피라도 한 잔. 커피 꼭 먹어야겠다, 손.
커피, 커피. 커피, 커피. 야, 야,
꼭 먹어야 돼?
저 지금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야!
물 마셔도 되잖아.
아, 근데 커피가 아니면 안 돼요.
우크라이나 용병 있어.
다음 꼭 먹어야 돼? 꼭 먹어야 돼. 왜 왔어 오늘? 예정이 없었잖아 둘은.
커피
아, 둘은 예정이 없었는데 주렁주렁 와가지고 힘내고 있어.
야, 역시 또 인사동에서도 우리 김풍 작가님.
박이 형님도 같이 사진 하나.
아, 저도 같이요?
<laughs> 마술 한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일할 시간인데 유튜브 나가면 안 되겠네요?
너가 왜?
네? 유튜브 나가면 안 되겠네요?
아, 무슨 상관이야. <laughs> 왜 그거를 땡땡이라니.
안 되지, 땡땡이 치다가 지금 인사코리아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면 지금 에?
케이에스에스 해운이요. 케이에스에스 해운이요.
한글날인데요. 저희 한글 퀴즈 하나 드리고 만약에 한글 퀴즈 맞추시면 저희 마패 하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언어 영역 일 등급이거든요.
음.
자, 그러면 아까 우리 김풍 작가님께서 말씀하셨던 퀴즈 직접 내주시죠.
좋습니다. 퀴즈. 한글을 만든 사람은 땡.
세종대왕.
아니 아니. <laughs> 창제하신 분은 세종대왕이 맞고 거기에 훈민정음의 한글이라는 이름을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것.
그러니까 정확하게 치면은 훈민정음은 세종대왕님이 만들었습니다. 한글이란 명칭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언어 영역 일 등급의 세운 뭐였죠?
어...
회사 이름이?
케이에스에스 해운이요.
케이에스 세우에 계시는 아니 저 직, 직상관
입 떨리시잖아. 지금 못 맞출. 회사 이름을 왜 갖다 대? 좀 못 맞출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아, 입이 너무 너무
안창호 선생님.
안창호 선생님이요?
아닙니까? 비슷했어요.
뭐가 비슷해 임마. 하나도 안 비슷한데.
아니 뭔가 느낌이 느낌이
또래 또래. 비슷 시대는 비슷하긴 합니다.
시대, 시대는 맞춘 거 아닌가요?
시대가 비슷해.
네.
주시경 선생님이 한글이라는 이름을
아,
주경 선생님 들어본 적 있, 있으시죠?
붙여주셨다고.
그럼요. 먹을
아.
어머, 이제부터 만회할 문제 하나 드릴까요?
땐데도 팬이기도 하고. 네네.
최초로 한글로 만들어진 신문.
독립신문이죠.
오!
정답! 오!
그렇죠.
회사 어디라고요?
케이에스에스 해운이요.
어, 이름 갑자기 갑자기 이름
야, 신발 좀 한번 찍어주세요. 슬리퍼 좀, 슬리퍼 좀 사주세요, 팀장님.
<laughs> 야, 이거 진짜 약간 나의 아저씨에서 아저씨를 보는 것 같아 지금.
아이 참. 아, 아.
감사합니다.
어유.
자랑스럽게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도장. 제가 옛날에 태권도 다닐 때 좀 싸움 잘했거든요. 그래갖고 도장 깨기 하러 많이 다녀요. 나와. 딱.
근데 거기서 제일 싸움 못하는 애도 있잖아.
그쵸.
<laughs> 다니는데 그냥 다니는 애 데리고 와서 그냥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베너맨도 좀 도장 깨기 했을 외모인데? 얼굴 봐봐.
<laughs> 강철부대처럼.
아, 그러네. 강철부대 느낌 좀 나네.
어, 어. 선글라스 끼니까 완전히 이미지가 너무 다르죠.
참 다시 시작했는데.
우크라이나 용병 같아 지금. <laughs> 진짜.
외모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 저는 태권도 노란띠까지 했습니다.
요런 친구가 도장 깨기 할 때 딱 좋죠. 이 인사동에 사실은 저희 축구단 슬리 스폰서 한정옥 주방칼이라고 또 이 스폰서가 하시는 나이프 갤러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요.
아, 여기에요?
저희 나이프 갤러리.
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나이프 갤러리는 여기 문 연 지가 이십삼 년 됐거든요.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전에 이런 문화가 없었어요. 도검이나 칼이나 작은 나이프나 이런 거를 전시하는 공간이 없었거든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문을 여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구경을 하셨어요. 그리고 게임을 한다거나 디자인 쪽에 있는 분들도 많이들 오세요. 칼에 관한 거는 그래도 많이 알 수 있는 곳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구경하시고 구매도 하시면 좋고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칼이 오천 점 정도 있대요.
Lord of Ring. 오, 반지의 제왕. 이거 로한에서 쓰는 로한 검인가 보다. 이거는 엘프 검이고. 이거는 호빗한테 준 그 검인가 보다.
칼이고. 어, 요것도 하고 이거 이거 보신 적 있어요?
와.
메이스라고 해. 디아블로 보면 철퇴 같은 무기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긴 줄 몰랐는데 나 한, 한 방에 골로 갈 것
음. 와, 어, 여기 삼절검도 있네요?
어, 삼절곤 있어. 나 이거 그 소림사에서 삼절곤 배웠잖아요.
어? 돌리실 수 있어요?
그 돌릴 수는 있는데 대신 내가 많이 맞습니다.
아.
돌리다가. 와, 근데 이거는 어, 근데 무겁다.
아 근데 좀 무섭다. 어, 그럼 가볍겠어?
와, 와.
아, 와. 한번 맞아보라고?
와, 근데
아, 막아보라고? 아니.
어, 다행히 이거는 진짜 날이 서 있진 않아.
이는 그냥 그런 수집품인 것 같아.
근데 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전쟁터 갖고 날아가잖아요? 가서 나 못 싸우겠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이거 들고 가서 거기서 주저앉을 것 같아. 거기 안 빠져.
아, 요즘은 총 있으니까. 삼절곤 뭐 배웠다고?
와.
뭐, 어휴, 이거.
이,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유, 다들 도망치는 거야. 여기는 만드신 건가 봐요.
이게 이제 한주먹 주방 칼인 거예요.
아. 칼 소재는 뭐예요?
다마스커스강으로 해가지고 사철하고 섞어서 하고 있어요.
오, 요, 이 친구는 좀 요리 좀 하잖아요.
어우.
그래서 관심이 있을 듯?
와, 진짜 무게감 장난, 장난 아니야.
묵직하지?
안 들립니까? 검의 울음소리가?
전혀 안 돼.
안 들려요? 와, 나만 들어?
네, 전혀 안 돼. 아니, 아드님도 안 들린다는데 무슨.
<laughs> 안 들려요. 들리시죠?
아드님도 무슨.
솔직히 들리시죠?
아, 이게 뭐 피 묻은, 피 묻은 검이 아니잖아요.
칼에, 아니, 다 얘네들이 지금 실질적으로 피를 부르고 있는 소리가 안 들려요?
어. 네.
안 들려?
저희가 오늘 인사동에 온 이유가요, 한글날 특집으로 간단하게 한글 퀴즈를 하나 푸시면 저희가 요 마패 기념품 드리겠습니다. 난이도 상중하 중에 골라주시면.
하남자라 하겠습니다.
하로 할까요? 아? 최초의 한글 소설. 되게 유명한 소설인데.
홍길동전인가?
오!
오!
아, 이게.
그 홍길동전이죠. 그 홍길동전은 최초의 한글 소설이 맞고요.
음. 네.
홍길동전을 만드신 분은 허균입니다.
허균 선생님.
허균 선생님의 누님도 상당히 유명한 여류 작가신데
음. 아, 나 알 것 같아. 허. 어? 예, 예, 예. 네. 네. 시, 시인도 하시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허영란?
그분이 누굴까요?
허난설헌.
와. 아, 되게 역시 인사동에서 이런 갤러리를 그 하신다는 건 이 정도는 사실 사, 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이 하려면은 이 정도는 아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어때요? 나이프 갤러리.
너무 멋있습니다.
괜찮았죠?
뭐랄까 남자들 오면 환장할 것 같은데.
어, 아, 되게 많더라.
네. 어, 그러니까.
게임 안에 있는 그런 것도 많고.
아, 남자 이게 약간 게임 좋아하고 막 이런 친구들 오면.
어때요, 매너맨님? 이렇게 한국 전통의 멋과 문화가 흐르는 인사동.
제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게 정말 자랑스럽네요. 이 거리를 걷다 보니까 살다 보면 가끔 한국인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 드는데 여기 보니까 아, 나 한국 사람 맞구나.
저희가 지금 그래요.
아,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더 우크라이나나 이쪽 있잖아요.
저희가 그런 생각.
그쪽에서 오신 그, 그 고려인 같은 느낌이.
그러게 왜 이렇게.
왜, 왜 그러지? 약간 그 서구형 그 얼굴, 얼굴형이 있어요.
요즘 재밌죠?
아, 예, 재밌습니다. 정말 붕어빵 장난 아니에요, 진짜.
붕어빵 맛있었어요?
와, 저는 이게 팥 들은 건 줄 알았는데 아이스크림에다가 그 퀸크 그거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와, 꿀도 있고 정말 맛있어.
꿀 있고. 어, 알겠어.
이런 거 어디서 먹어보겠습니까? 인사동.
어, 인사동 홍보 문화관에서 나오셨. 이야. 어, 이거 너무 시켜 너무 적금이다.
내 것도 좀 먹어 그러면.
그 공깃밥이 아니에요.
아니 너무 아니 너무 작잖아. 근데 얼음이 내 알드니까.
옛날에 싫어요.